구독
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뭐 체크가 많이 돼 있어?
순환기 질환 의심, 간장 질환 의심, 복부 비만 의심, 비만 의심.
90kg 정도면 될 것 같아.
목표는 90kg, 114kg에서 90kg.
와.
대망의 곰 홈트 첫날. 이제 몸무게 재고 시작합니까? 자, 저울에 올라가시오. 보시 몸이랑 <laughs> 저울이랑 저울 왜 이렇게 안 함? 자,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메 오메 오메. 이거 가짜야. 빨리 다시 올라가. 이거 한쪽 발 뛰면 어떡해. 113.6, 114에서 113.6으로 시작합니다. <laughs> Go go!
뭐부터 해야 되지?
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.
예전에 할 때는 사이클만 해서 살 빼는데.
진짜? 그럼 하세요. 아니, 곰씨 거기 타 있으니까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? <laughs>
뭐야, 이거 돌인데? 돌 키워야 되나 보네?
오늘 이렇게 초보자분들하고 같이 운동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겁고요.
오.
건강한 몸매, 건강 체중 시작해 보겠습니다.
와, 나는 이런 거 운동기구들은 뭐 해본 게 없어가지고. 오, 곰탱이 잘하는구만. 빠밤 빠밤 빠밤.
아, 내려간다.
30분 돼 있는 거니까 30분 운동한 거 하고 첫날이니까 30분 만에.
이거 안장 좀 근데 안 아픈 걸로 해야겠다.
아, 아프구나.
네. 오래 하기엔 또 꼭 아플 것 같아. 빨리 끝나자.
와, 땀난다 진짜.
93칼로리 없앴네.
와, 그거밖에 안 없앴어? 10,000칼로리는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? 곰땀.
또 뭐 해야 돼 또? 이게 어디 가면 내 앞에서 달려. 좀 경주하고 있어. 후.
너와 찍은 사진을 보며 추억에서 너를 지운다.
와, 내 허벅지. 내 허벅지! 땀 떨어지기 시작한다.
곰 지금 얼굴에도 땀 장난 아니야. 제대로 운동되네. 아, 곰 천년만년 살겠네. 곰 엉덩이도 아주 사이클 뿌시네. <laughs>
와, 날 버려두고 가. 이것들아. 아우, 다른 거 다 찾겠는데 엉덩이 너무 아프다. 오! 아, 좀 쉬어야겠다, 이걸로.
다리가 그냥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
와, 이거 다 하면은 하체 진짜 장난 아니겠다.
건강이지. 아주 건강이지.
와, 허벅지 딱 당기는 거 봐.
가뜩이나 돌복지인데.
와, 힘들다. 와, 오늘 자면 내일 아침 온몸이 아파.
곰씨 오늘 꽤 쓰러져.
와, 땀 흘리는 거 봐, 계속.
헐.
땀이 이렇게.
<laughs> 그것도 운동이 되겠지.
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. 아, 야, 야. 아, 다리 풀린다. 아이고, 아빠 힘들어, 지금. 몇 분 했잖아? 한 30분 했나?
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?
예, 나 오늘 너무 힘들어요.
곰씨 운동에서 땀 많이 흘렸는데 고개 재볼까요? 빠밤 빠밤.
너무 다 똑같은데?
113.7 무슨 소리야?
아, 힘들어.
열심히 합니까? 진짜 곰씨 땀이 진짜 장난 아니다. 땀 막 얼굴에 주르륵 흘러내려.
저거 안장만 좀 바꾸면 더 오래 할 수 있었죠.
그래요.
똥꼬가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어.
엉뽕 그거 넣고 잘해봅시다. 곰씨 화이팅!
화이팅. 오, 오.
부시지 말고 곰씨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
아, 오늘은 첫날이니까 봐줘야 돼요.
집 같아. 오케이.
조금씩 조금씩 늘려야지.
그럼.
한 방에 놀리려니까 너무 힘들다. 이렇게 하면 언젠가 다 빠지겠지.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팔굽혀펴기도 하고. 오늘은 여기까지만.
<laughs> 끝! <laughs>